현대인들의 건강관리 트렌드 중 하나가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과거 단순히 마른 몸을 선호하던 시대와는 달리 요즘은 탄탄한 몸매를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주목받는 키워드가 있는데 바로 내장지방입니다. 흔히 복부비만이라고 불리는 내장지방은 겉으로는 날씬해 보이지만 배만 볼록 나온 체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각종 성인병 발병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복부비만은 주로 과식이나 운동 부족 또는 노화나 유전적 영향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보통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감소하면 더욱 쉽게 쌓이기 때문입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잦은 피로감과 어지럼증, 그리고 두통 및 불면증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평상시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하며 내장지방 배출에 효과적인 음식을 드신다면 복부 비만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연간 콩 소비량은 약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살 다음으로 콩을 많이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인기가 높은 만큼 시중엔 관련 식품들이 넘쳐나는데요. 두유, 두부, 콩나물, 된장, 간장, 청국장, 나토 등등 종류도 다양한데 특히 블랙푸드라 불리는 검은 콩에는 일반 콩보다 안토시아닌이 네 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노화 방지뿐 아니라 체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암유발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세포 증식에 관여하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기 때문에 항암 효과가 뛰어나 유방암, 자궁암, 전립선암 등에 좋습니다. 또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비슷하여 여성의 갱년기 증상인 갑작스런 발열, 건망증, 안면홍조, 우울증 등의 증상을 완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타시스테롤, 시스테인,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 활성화, 모발 성장 촉진에 도움을 줘 탈모와 흰머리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 평소 꾸준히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고소한 맛이 일품인데다 포만감도 높아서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은 검은 콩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은 콩을 깨끗이 씻은 후 물에 불려줍니다. 이때 물의 양은 불린 콩의 두 배 정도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냄비에 넣어 센 불에서 팔팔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올라오는데 불순물이니 걷어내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약한 불로 줄이고 십오 분 정도 더 끓이면 끝입니다. 취향에 따라 소금이나 설탕을 첨가해도 되지만 그냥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관기간은 냉장 기준 삼 일 이내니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블랙푸드 열풍이 불면서 각종 건강식품 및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를 끌고 있는 검은 콩입니다. 간단한 콩물 마시기로 건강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